십구 번 중요하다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유형이죠. 그러면 저걸 보면은 바로 A와 B의 관계를 얘기해야 돼. 어떻게 얘기해야 돼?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라고. A가 안에 있어야 돼? B가 안에 있어야 돼? B가 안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죠. 아닌가? A가 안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죠? 그죠? 교집합이 그래야 A가 되니까. 요 상황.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A는 B의 교집합이다. 이게 스타트라고. 이게 스타트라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바로 기역이 맞는 말이 되죠? 기역 맞는 말. 그 다음에 니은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양변 여집합을 하게 되면 부, 그, 이 뭐야, 여, 부분집합의 방향이 바뀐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A 여집합과 B 여집합의 관계는 어떻다고요? 반대로 간다고요. 그래서 니은은 틀렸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너무 빨라요? 했었죠? 그렇, 그렇답니다. 다음 디귿이야. 디귿. A 합집합 B를 물었어. A 합집합 B 여기서 보니까 뭐 되죠? A 합집합 B가? B가 되죠. 전체 집합이 아니라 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 디귿도 틀렸어요. 괜찮습니까? 그리고 리을을 할 때, 리을을 할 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서 해도 괜찮지만 나 같으면 연산을 조금 할래. 연산을 조금 할래. 어떻게 돼 있냐면요. A 여집합 합집합 B 통째로의 여집합 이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드모르간 법칙을 좀 할까? 여집합을 분배하는 거야. 그럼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가 되고요. 드모르간 하면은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면서 B의 여집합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위에 있는 이 식은 아래와 같은 식이 되는데 교집합, 여집합이야. 교집합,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거죠. A 차집합 B야. 그러면 A에서 B를 빼면 얘는 뭐가 되지? 다 사라지니까 뭐가 된다? 공집합이 된다. 이건 연산을 조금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리을은 만말이 되죠. 그럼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 가라, 기역, 리을. 약간 설렜어 가라고 해서? 기역, 리을. 이렇게. 오케이.